안녕하세요. 탱글입니다. 어? <laughs> 오늘은 휴무라서 친구 만나러 가려고 합니다. 어디 갈 거냐면 피씨방 갈 거예요. 그럼 가시죠. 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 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너무 좋아요. 혼자 있을 땐 더 부끄러워서 카메라를 못 들고 다니겠어요. 음, 친구 만났습니다. 인사. <laughs> 아, 여기 알바생이 친구여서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받았어요.
너무 귀엽다, 태희야. 진짜 어색해.
어색하대요. 나도 어색해. <laughs> 아니, 친구가 자기 픽인데 그것도 모르고 신나게 떠들다가 픽 안 해가지고 오 분 동안 기다려서 김치볶음밥,
그 떠드는 거에 동참했잖아.
김치볶음밥 시켰어요. <laughs> 아, 친구 집에 인덕션이 있는데 친구가 인덕션 켜진지 모르고 손을 이렇게 대었대요. 멍청이 아닙니까 진짜? 진짜 바보 아닙니까 여러분? 세상에 어떻게 저런 멍청이가 있어.
아니 근데 이게 부엌에 있는 그냥 인덕션이 아니라 식탁에 꽂혀있는 인덕션이어서 더.
응.
아니 부엌에 있는 인덕션이면 누가 <laughs> 거기다 대고 평이래.
아, 네, 이거 만져봤거든요. 완전 딱딱해요, 손이. 택하세요. 예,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 여기가 딱딱해요, 여기.
어떻게 생각해?
진짜 멍청이 아닙니까? 멍청이. 똥멍청이. 그래서 김치볶음밥을 시켰습니다. 네, 해줘야지. 짜란. 응. 사진 줄까? 영상 찍고 지인들 반응을 들어봤는데 제가 혼잣말하는 게 굉장히 웃긴가 봐요. <laughs> 마리의 매혹을 피해주면?
무빙? 무빙?
아.
<laughs>
아, 진짜 오늘 같이 많이 나요.
왜 알이 안 해봐?
알? 나 알 싫은데?
알이 좋잖아, 요즘에. 너 승률 오십 퍼센트거든? 최근 승률?
근데 왜 다 나가?
그 이유가 나한테 있을까?
난가? <laughs> 미드 카이사인가? 아, 카이사 짜증나던데. 아니요.
미드파이터 같은데?
그러니까. 아, 그 요즘 미드 카이사가 너무 많아.
그러니까 페이컨 줄 알고 저러는 거냐? 진짜로?
그럴 수도 있어. 음. 음.
아, 레오나 승률 떨어졌잖아.
뜨거운데 맛있어.
파이팅.
집중 좀 할게요. 바이. 썸네일. 아, 요즘은 이거, 이거래. 요즘 V 이게 유행이래. 아, 진짜. 저희는 피씨방에서 나왔습니다.
됐어?
이제 우리 집 앞까지 가주는 거야?
아니?
왜?
난 지하철 타고 갈 거야.
저 나쁜 애가 지하철 타고 가버린대요.
야, 난 지하철 타고 일직선으로 가면 되는데.
아니, 저희 집에서 내려서 버스 타고 갈 수 있거든요, 얘네 집. 근데 지하철.
돌아간다니까, 엄청?
아니, 애가 왜 이렇게 직진만 하니?
아니.
진짜 요즘 애들 이상해.
아, 내가 저 중앙에서 내려갈게, 저. 저 끝에, 끝에도 있나? 그럼 저 끝에서 내려갈게, 계단으로. 어?
응?
저 끝에서 계단으로 내려갈게.
싫어.
그럼 됐지?
아, 왜 지하철 타? 버스 타.
그럼 괜찮잖아.
버스 타.
야, 여기, 난 여기서 내려가면 <laughs> 지하철인데 저기까지 가주는데?
버스 타.
뭐 버스를 타야.
완전 너무하죠, 얘.
버스 타면 돌아간다니까.
진짜 수연아, 실망이 크다.
아이, 뭐, 실망까지. 한가하네. 안녕. 야, 이게 계단 진짜 많다.
안녕.
오케이, 안녕.
저 뒤도 안 돌아보는 거 봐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예, 걸어가는 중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기까지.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어, 힘들어. 어. 제 휴무는 별게 없습니다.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친구 만나서 피씨방 끝날 때까지 피씨방 하고 끝나면 집 오고 진짜 별거 없죠?
안 될 거 있나?
이제 사람 보면 야 뭐야 초상권도 없나? 씨발 이러는데 얘 담갔다 올려.
이렇게?
예. 이거 한 십 분에서 십오 분이었잖아.
저 화면발 진짜 안 받는다.
<laughs> 얼굴이 이렇게 나와.
진짜 못생겼어.
야, 규창이보다 못생겼다. 인사해줘. 인사해줘.
감사합니다.
제발 노래 불러. 이거 음 들어, 노래 들어가면 안 돼.
별빛이 내린다.
어.
혼자 오세요. 혼자 오세요.
가세요. 저희는 술 먹고 볼링장 왔습니다.
간다이.
이따가 링 노래방 가려고 술값 내기 할 거예요.
나
뭐야? 나이스.
저희는 볼링비 져서 리코 갑니다. 하나, 둘, 셋.
들리십니까, 베이비? 들리십니까? 제 가슴의 소리가 소리 셉니다. 목소리가 하늘에 닿을 때까지.
안녕하세요. 유튜버 김탱입니다.
뭐 개새끼야!
여기.
빨려나.